얼마 마이너스야?
뭐 숫자가 중요하니.
마음 아픔 하지 말고.
마이너스 600 정도 되는 것 같아.
아, 그래? 어, 그거 얼마 안 되네.
얼마 안 되네.
아, 그래?
너 3,500 넣었잖아.
맞아. 한 달 열심히 일하면 벌 수 있어.
20 몇 프로 빠지지 않았어?
아니야, 14%.
별로 안 빠졌네.
아, 중간에 털었어?
중간에 털고 다시 담았었으니까.
이렇게 하락장에 계속 빠지니까 너의 마음은 어때?
마음이 좋을 수 있겠니?
그러면은 너는 그냥 그걸 바라만 봐?
일단은 바라보고 있어.
아무것도 안 해. 그냥 손실이 늘어나는 것만 이제 매일 식물 기르듯이 아 오늘은 이만큼 컸구나 아래로.
그렇지. 자꾸 뿌리를 담그더라고.
아래로.
뿌리 깊은 나무가 더 크는 거 알지?
그치 그치.
나도 이제 어느 정도 적정선이 있으니까 거기를 이제 얘네가 자꾸 하방으로 시도를 한다면 계좌를 rebalancing 할 수 있겠지? 근데, 응?
무슨 말이야?
판다는 거야? 손절한다고?
그러니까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줄일 수는 있어.
그러니까 손절한다는 얘기냐고.
그렇지, 손절한다는 거야.
좀 올라오면은 손절 왜 이렇게 어렵게 얘기해?
그래.
그러니까 꼭 사기꾼들이 이렇게 어렵게.
그래, 사기꾼들이 이렇게 어려운 걸 얘기한다고.
일단은 뭐 아직까지는 거기를 터치를 안 해서 나는 지켜보고 있고, 처음에 들어갔을 때 적정 주가가 대략 5,000원 중반대로 봤으니까, 왜냐면 내부자 거래도 있었었고 대주주들이 가지고 있는 비중의 한 2천억 정도가 넘거든.
음, 음.
그거 제하면은 솔직히 시총이 1,000억이 안 돼.
그걸 왜 제해?
어?
그걸 왜 제해?
그걸 제하고 유동 주식만 보자면, 어?
유동 주식만 보자면.
지금 30%가 거의 안 된단 말이야, 유동 주식 비율이.
음, 음.
그래서 그거 감안하면 털릴 놈들 거의 다 털렸고.
그러면 너의 그 투자 근거는 그거 하나잖아? 내부자가 산 그 가격? 이 회사가 앞으로 더 잘 될지 더 커질지에 대한 너의 의견도 있어?
있지. 나는 우리나라 스트리밍 프로그램의 파워를 믿어. 그래서
너 요즘에 우리나라 스트리밍 파워를 써서 본 거 있어?
난 플로를 계속 노래 듣고 있어.
그거 말고는? 그거 말고.
웨이브도 보고, 검은 태양,
웨이브 뭐 봐? 아, 검은태양 봤어?
티빙도 보고. 난 내가 투자한 데 다 사가지고 보고 있어.
근데 웨이브가 드림어스 컴퍼니는 아니잖아.
아니지. 그냥 보는 거 어떤지, 얘네가 어느 정도 투자해서 어느 정도 퀄리티를 내는지 확인을 하는 거지. 넷플릭스를 이길 수 있는지, 어떻게 비교해볼 만한지.
아, 드림어스 매출이 플로밖에 없잖아, 지금.
음원 유통도 하고, 그래서 JYP, SM, 하이브 음원 유통권을 가지고 있어.
음. 유통권으로 어떻게 수익이?
유통하는 거지, 새끼야. <laughs> 그리고 뭐 공연도 해, 얘네가. 얘네가 공연 주최도 하고, 아이리버도 아직까지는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, 뭐 그거 말고도 나름 준비를 했으니까 그렇게 투자를 쳐받았겠지.
어, 어.
그거 안 하고서 그 정도 받았으면 나도 회사 차리고 일하지. 아니겠어? 어찌됐든 주식은 떨어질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으니까 그때 <laughs> 맞춰가지고 대충 잘하면 돼.
내가 봤을 때 머스탱 살 때보다 덜 알아본 것 같아. 아니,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야. 더 알아보라.
지금 마치 너의 상황이 오징어 게임에서 그 유리로 된 징검다리 건너가잖아. 그 마지막에 유리 볼 줄 아는 <laughs> 유리 공예자가 불 꺼졌을 때
알 수 없지. 우리가 뭘 알겠어, 개미들이.
아, 너무 많이 태웠잖아.
너무 많이 태웠어.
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렇게 너한테 뭐라고 얘기 안 할 텐데 그 너무 많이 태웠는데 태운 만큼 안 알아보니까 내가 친구로서 옆에서 이렇게 <laughs> 아, 나 말
아니야, 태운 만큼 알아봤어.
그만해.
더 이상 그만.
이러다 너 이러다 너 죽어.
개소리 그만해. <laughs>
너는 계좌 관리 어떻게 하고 있는데?
나? 나는 3,
일로 와, 너 설명해.